어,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음, 우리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손유의하면서 같이 고백하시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어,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나죠. 포도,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우리는 가지예요. 칠 절까지죠. 어, 여기 지금 말씀에 포도나무는 <clears throat> 예수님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붙어있는 가지는 이제 나예요. 그죠? 어, 인간이에요. 근데 열매는 어디에서 맺느냐? 가지에서 맺는다고요. 그럼 농부는 누구냐? 이제 농부는 하나님이셔요. 그죠? 그래서 가지가 스스로 열매 맺을 수 없어요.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이치잖아요. 자연의 이치잖아요. 그래서 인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절대로 열매 맺을 수 없어요. 다시 말하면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니까. 은혜가 필요한 존재죠. 피조물이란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다, 스스로 할 수 있다, 이게 마귀 말이잖아요. 그죠? 마귀는 네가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네가 보좌에 앉아라. 네가 네 인생의 주인 되면 된다. 이게 창세기 삼 장 사건이잖아요. 그죠? 나, 인간을 이게요. 인간이 보좌에 앉도록, 주인 되도록 이게요.
이 사단의 이 엄청난 메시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뭐라고 말씀하냐? 너희가 내 안에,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단 말은 말씀이 있다는 얘기예요. 말씀. 말씀 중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말씀 뭐예요? 복음이에요. 그래서 이 복음 메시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죠? 다른 메시지 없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 후대들에게도 어려서부터 이 복음 메시지에 계속 뿌리 내리도록 해줘야 돼요. 이 복음 메시지가 아니고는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다른 길이 없고 사단이 떠나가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요즘 목사님 계속 주시는 이 열두 가지 복음 메시지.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 그 뭡니까? 목사님이 카드로라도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죠? 카드로 만들어서 어, 우리가 아이들에게도 계속 이렇게 어, 이 그 아이들과 같이 보고 늘 가지고 다닐 수도 있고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첫 번째는 뭐냐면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어, 내가 누구냐를 알기 이전에 너의 창조자가 누군지를 기억하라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시죠. 그죠? 본체의 형상이라. 예수님 누구냐? 하나님의 본체예요. 그죠? 그분은 창조자예요. 그래서 그분은 머리에 히브리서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그죠? 왕관을 쓰고 계시나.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고 계시고 손에는 뭐예요? 규를 들고 계시다고요. 히브리서 일 장 팔 절에 어디 계십니까? 보좌에 계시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무슨 일을 하셨느냐? 히브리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그분은 그죠? 어, 이 만물을 그 뭐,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만물이 창조되지 않다. 그로 말미암아 창조됐다 그랬어요. 만물을 창조하시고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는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셔요. 그죠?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히브리서 어, 이 장 칠 절에는 아, 팔 절이죠. 만물이 그리스도 앞에 복종되는 그 일을 하신다고요. 그죠? 지금도 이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죠? 그리고 이, 그죠? 이 보좌에는 누가 동원되니까 천사가 주의 하나님을 섬기는 그룹들이 모든 천사의 경배를 받으시고 그 천사를 부리는 사역자로 동원하셔서 불바람 같은 역사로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고요. 그죠? 예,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누가 하느냐? 천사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때 누가 동원되느냐? 천사가 동원된다니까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안 믿으면 잘 몰라요. 몰라. 아, 그냥 뭐 그렇게 됐나 보다. 뭐 어떻게 아다리가 잘 맞아서 그렇게 됐나? 아, 뭐 이렇게 될라니까 됐나? 그게 아니라니까. 천사가 동원돼요. 두 번째는 뭡니까? 인간의 존재예요. 인간은 누구냐? 인간은 집인데 뭘 담는 집이냐? 영을 담는 집이에요. 인간은 영적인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 없는 집은 또 어떤 집입니까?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에 귀신을 닮은 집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닮든지 귀신을 닮든지 둘 중에 하나라니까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는 그릇이라 그랬어요. 그죠? 질그릇 속에 보배 되신 그리스도를 담. 오늘 말씀에도 우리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칠 절에 보니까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인간은 스스로 존재할 수 있는 자가 아니에요. 그죠? 이 그래서 육은 무익한 거래요. 육은 껍데기예요. 집이야, 그냥 그릇이에요. 뭘 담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럼 원래 인간은 어떻게 하나님이 지으셨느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제, 언제를 가든지 그 앞서 뭐가 있었냐면 언약궤가 있었어요. 그 언약궤 안에는 어, 그죠? 어, 이 십계명을 담은 이 돌비가 있었죠. 그죠? 십계명을 담은 돌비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있었어요. 구약시대 이스라엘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은 것은 그냥 위에서 떨어지는 뭐 떡 같은 걸 먹은 게 아니라니까요. 말씀을 먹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 그거는 말씀으로 사는 훈련이었었어요. 만나를 먹는 거는. 그죠? 그러니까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있었고, 그 다음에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죠? 이 언약궤가, 언약이 있는 곳에는, 말씀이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보좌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죠? 반드시 하나님의 보좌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리고 어, 이 수종드는 천사들이 동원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원래 인간은 이 축복을 누리며 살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주셨단 말이에요. 말씀을 따라가는 존재고, 말씀 따라가는 거기에는 하나님의 보좌가 함께하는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인간을 지으신 거죠. 그런데 인간에게 문제 생긴 게 뭐냐면 하나님을 떠나는 이런 사건이 나온 거죠. 그죠? 하나님 떠난 인간. 이 천사가, 그죠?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교만한 마음이 생겨서, 그죠? 하나님이 앉아야 될 계시는 이 보좌에 자기가 앉은 거예요. 이 천사가 이 보좌에 자기가 앉았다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이 우리 인간에게 이 말씀 따라갈 수 있도록 주실 언약이 뭐였냐면, 에덴을 창설하시고 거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실과 두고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엔 반드시 죽어. 이건 하나님과 함께하는 방법이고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방법인데 하나님의 말씀이시니까요. 요 말씀 떠나도록 사단이 속여가지고 인간이 그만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그죠? 사단의 말이 네가 주인 되면 된다, 네가 하나님 되면 된다는 그 말에 속아서, 그죠? 이 보좌에 자기가 앉은 거라니까. 이 보좌에 사단이, 그죠? 이 그 인간이 주인 되도록, 나 중심의 삶을 살도록 이렇게 하나님 떠나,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 아니, 가지가 어떻게 나무를까지 떠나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근데 그 말이 속았다니까요. 그래서 결국은 인간이 어떻게 되느냐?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로 이걸 가지고 출생하게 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이 정사와 권세가 세상을 움직이는 것 같지만, 정치인들이 권세 잡은 자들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니까요. 그죠? 이, 그죠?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런 영적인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에 있는 악의 영의 이 영을, 이, 그죠? 불러들인다니까요. 그, 어, 하늘에 있는 악의 영의 본질이 뭡니까? 마귀라니까요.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에 정사와 권세를 가지고 어둠의 세상 주관자로 하늘에 있는 악의, 우리의 싸움이 뭐냐? 이걸 가지고 이 영적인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결국은 내용이 뭐냐면 우상숭배하게 만드는 거예요. 절하도록. 그죠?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 십일 절에 우상숭배하니까 결국 사단이 갖다 주는 건 고통이고요. 개인은 결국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에 완전히 여기 운명에 빠져서 노예가, 노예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건 와진 결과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빠져나오려고 인간이 뭐요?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하늘, 뭔가 인간이 육신적인, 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이 향하라고 영적인 일을 자꾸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노력 갖고는 사실은 이 영적인 문제 해결할 수 없는데 영적인 문제인 거 모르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과학을 가지고 철학을 가지고, 그죠? 또 종교를 가지고 선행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거죠. 또 자, 나름대로. 그런데 왜 안 됩니까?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그랬어요. 그죠? 모든 사람이 죄인이에요. 이건 모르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니까 행위로 하나님 앞에 온전할 수 없어요. 누구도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는 것이다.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뭐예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니까요. 가지라고요. 가지. 인간은 가지예요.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거 자체가 교만이고 그게 사단이 준 메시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구원의 길을 여셨어요. 하나님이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고요. 그죠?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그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본체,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분이, 그죠? 어, 이 히브리서 이 장, 어, 그죠? 칠 절에 보니까 잠시 천사보다 못하게 여기심을 받으시고 혈과 육을 가지시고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오셨다니까요. 왜요? 사망권세 잡은 자, 사단의 권세니까 사망권세 잡은 자 마귀를 없이 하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대속제물이 되어주시려고, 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신 방법이 뭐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죄 없는 로마 삼 장의 십사 절에 이십삼 절에 속하지 아니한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그죠? 희생제물이 되시고 여자는 여자인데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 땅에 오셨다니까요. 사람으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한 의가 바로 누굽니까? 그리스도이시라고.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려 육신을 입고 오신 거죠. 오셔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셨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제물이 되어주셨습니다. 그죠? 그분이 오셔서 어, 예, 그 히브리서, 아니, 구 장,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짐승의 피로 아니하고 양과 염소 이런 짐승의 피로 아니하고 자기 피로 직접, 그죠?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담당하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건지신 것입니다. 그죠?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십이 절에, 사 절, 십사 절에 보니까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우리를 온전케 하셨다 그랬어요. 단 한 번의 제사로 죽으심으로 우리를 영원히 온전케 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담당하셨어요. 그죠? 그가 찔리고 그가 채찍에 맞고 그가 그죠? 징계를 받은 모든 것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담당시키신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리스도가 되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되셔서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죠? 그분이 지금 십자가만 지시고 죽으신 게 아니라 부활하셔서 이제는 어디 계시냐 하면 보좌에 계시다니까요. 그분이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분이, 그죠? 지금은 어디 계시냐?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하나님이 본체신데, 하나님이시거든요. 원래 하나님의 본체신데 천사보다 못하게 여기심을 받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지금은 머리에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고 계시고, 그죠? 이 손에는 이 규를 들고 계시다니까요. 그래서 하늘 보좌에, 하늘 보좌 우편에 지금 계시는 것입니다. 천사가 수종드는 이 보좌에, 그죠? 모든 천사가 경배하고 지금도 그 천사를 동원하시면서 보좌 우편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의 방법을 알게 하셨는데 구원의 방법은 뭡니까? 믿음이에요. 로마 삼 장 이십 절에 누구든지 믿으면 돼요. 그죠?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어요. 로마서 사 장 일 절 칠 절에 일한 것이 없이 자랑한 것이 없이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돼요. 불법을 행했다 할지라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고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요. 믿음의 법을 로마 삼 장 이십칠 절에 정해놓으신 거예요. 믿음의 다른 길이 없어요. 과학, 철학, 종교, 선행 이런 것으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하면 됩니까? 영접 기도하면 돼요. 그죠? 믿는단 말은 예수님을 우리 안에 영접한단 말이죠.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기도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죠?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죠? 하나님이신 그분이 그죠? 어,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원래 하나님의 본체이셔요. 그죠? 그 본체의 형상이신 그분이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여기심을 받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사망권세 잡은 자 마귀를 없이 하시고 우리 죄를, 그죠? 어, 예, 대신해서 죽으신 대속제물이 되셨다고요. 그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분이 지금은 보좌 우편에 계시다니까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하나님의 본체시라니까요. 이분은. 그죠? 그런데 그분이 죽으셨다고요. 죽으셔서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당신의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한 번 죽어서 우리에게 영원한 속죄를 이뤄놓으신 그리스도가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고 계시다니까요. 히브리서 이 장 칠 절에. 그리고 손에는 규를 들고 계시다고요. 이 말씀들을 계속 반복하시는 이 말씀들이 하나님, 예수님이 누구신지, 창조주이시고 그분이 그리스도이시고, 그죠? 그분이 하나님이 천사보다 못하게 여기심을 받으시고 사람으로 오셔서 그리스도가 되신 이 복음의 내용들을 계속 지금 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죠? 히브리서 일 장에서부터 삼 절 그 안에 있는 이 내용들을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그죠? 그래서 어, 이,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마음에 영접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내 안에. 보좌에 앉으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신다고요. 그죠? 그리고 이분은 지금도 모든 천사를, 모든 천사가 경배하고 있고 그 천사가 지금도 부리는 사역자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어가고 있는데요. 그죠? 그래서 이 히브리서 일 장 육 절에 모든 천사가 경배하는데 그 천사가 얼마나 많으냐? 천만 천사가 있다니까요. 그죠? 그 천사는 나를 섬기라고 지금도 보내고 계시다. 내가 영접할 때 이 축복이 회복된 거예요. 그죠? 하나 보좌에 앉으신 그리스도, 이 보좌가 내 안에 들어왔다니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들어왔어요. 그죠? 이 그리스도가 지금 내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뭐 하면 됩니까? 이제부터는 바뀌었어요. 신분이 바뀌었다니까요. 이제부터 누리면 돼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는 화평을 누리자 그랬어요. 그죠? 누리는 거예요. 어떻게 누립니까? 기도로, 집중으로. 그러면서 뭐요? 이제는 신분이, 전에는 죄가 우리에게 왕노릇했어요. 옛날에는 죄가 사망이 우리를 왕노릇했는데 이제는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은혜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할 신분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달라졌습니까? 어느 전에는 죄의 노예로 죄가 왕노릇해서 우리를 잡고 있었는데 이제는 은혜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 완전히 바뀌어진 신분이니까 우리가 얼마나 헷갈려. 이게 적응이 잘 안 돼. 살던 체질이 뭐냐? 여기서 살던 이 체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묵상하지 아니하면 전혀 살 수 없는 삶, 내가 살 수 있는 삶이 아니에요. 그거는 가지가 포도나무를 떠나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 거예요. 이 복음 묵상이 되어지지 아니하면, 천사가 섬기는 이 삶을 살지 아니하면 절대로 왕노릇 할 수 없는 삶이에요. 그죠? 이건 영적인 삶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죠? 어, 왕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한단 말이에요. 왕의 영이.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이론이 아니라니까 실제라니까요. 영적인 세계의 실제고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이 묵상이 우리에게 계속 지속으로 되어져야만, 새벽에 목사님 뭐라 더 이게요. 우리가 이끌려서 이 가야 되는, 이게 내가 가는 게 아니라 이끌려야 돼요. 그죠? 그, 그 내가 정말 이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나를 이끄시는 이 체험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 이게 왜냐하면 내가 가지라니까요. 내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방법이 뭐냐? 복음 메시지예요. 그죠? 그러면 열매는 저절로 맺게 된다 그랬어요. 절로 열매를 맺나니. 근데 이거, 이거 없이 내가 할 수 있다. 그게 사단의 하는 것 같이 안 되게 돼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시작도 여기, 과정도 여기, 결과도 이 안에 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간에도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이런 카드를 만들어서 우리 후대들에게 자꾸 말해주고 각인되고, 그죠? 이렇게 아이들에게 같이 함께 우리가 메시지도 하고 아이들이 이거 보고 나중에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앞에는 그림 그리고 뒤에는 말씀 듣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카드를 만들어서 아이들에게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하루아침에 다 하려면 못하지만 하나씩 시간, 시간 날 때마다 하나씩 한번 우리가 만들어 봐서, 그죠? 어느 날 이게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도 나는 가지입니다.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한 주간에도 우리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의 축복을 누리도록 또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포도나무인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가지의 축복을 한 주간에도 누리는 참된 기도가 집중이 우리에게 있도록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